Actually, I argue that there is another revolution going on, and it's the one that has to do with open source hardware.
There are far more people engaged this Makers Day than anybody would ever believe possible.
메이커가 말 그대로 만드는 사람들이죠.
두 손으로 한번 도전해보자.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서
우리의 삶을 직접 디자인하고 직접 만들어가는
미래를 만드는 사람이다.
여러 가지 사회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이제 고민을 어떤 해결하려는 그 어떤 고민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입 안에 막 먼지가 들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날씨인데도 학생들은 운동장에서 소리를 지르고 막 뛰어놀더라고요. 전에는 걱정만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메이커 활동을 하고 알려줄 수 있는 다른 어떤 기계적인 장치를 마련한다면 그것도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제 작품 에이아이 Brainwave Idea City는 어, 제, 제일 처음 에이아이의 모델이 사람의 뇌 그리고 뇌파를 사용하여서 작품을 프로그램, 그러니까 엘이디 프로그램을 운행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졌고요. 자신의 뇌파로 작품을 움직이면서 그 거울 속에 비친 나를 좀 존재를 확인해 줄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 메이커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교육을 하다 보니까 메이커 컴퓨터가 필요하다는 걸 저희가 이제 몸으로 느끼게 돼서 메이커 컴퓨터를 만들어서 이제 다른 사람들도 메이커가 될 수 있도록 돕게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 중 하나입니다.
같이 만드는 걸 통해서 이제 참여자들끼리 서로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이라든지 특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서로 나누고.
이 손으로 하는 활동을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이 정서적인 교감, 유대감 굉장히 좀 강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 손으로 작업하는 게 늘 있었고 옛날부터 뭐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오히려 지금 없어진 추세죠. 이제 많이 대체되고 로봇까지 나오는 판국에. 그래서 오히려 다시 손에 대해서 주목을 받는 것 같아요.
음, 서울시 청년 메이커 이런 장을 만들어 준 걸로도 이미 벌써 좋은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도시에 있는 사람들들 참여할 수 있게 하고 있잖아요.
뭐 자신만의 것을 만들거나 어떤 기존의 것을 개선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다른 미래가 생겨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상의 폭발적인 사회적 가치, 이런 울림, 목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메이커들이 늘어나고 그 메이커들이 서로 교류를 하고 그것이 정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현재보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뭐 이거를 뭐 시발점을 해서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래야지 장인이랑 메이커스가 더 같이 이렇게 협업할 수 있고 이제 서로 주고받고 그래야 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더욱더 능동적인 사회에 참여, 그리고 그 진취적인 생활 능력을 모두가 다 갖게 되는 하나의 어떤 문화적인 흐름이 되지 않을까.
청년 메이커란 고민이다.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사람이다.
아트다.
좋아요다.
다시 찾아온 사춘기다.
저는 미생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다.
도전이다.
메이커가 굉장히 친숙한 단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누구나 가지고 있는 이 가슴 깊은 곳에 있는 무엇인가 만들고 성취할 수 있, 있다라는 그 자신감이 모두에게서 회복이 되고 발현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